어릴 때부터 지겹도록 듣는 말, 공부, 공부 안 해? 커서 뭐 되려고 이렇게 공부를 안 하니? 우리는 이처럼 살면서 한 번은 공부라는 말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공부라는 말의 뜻은 뭘까요? 장인공의 지아비부, 이게 뭐죠? 뛰어난 기술자가 되어 어떤 여성의 남편으로 살라, 이런 뜻일까요? 좀 이상합니다. 그리고 국어사전에서는 이 말을 학문이나 기술을 배우고 익힘이라고 정의하는데 이런 의미를 어떻게 저 두 글자가 담고 있다는 것인지 여전히 물음표는 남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런 궁금증과는 별도로 이미 공부를 학교와 관련 지으며 특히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도록 노력하는 것 이란 의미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 게다가 공부는 학생에 대한 도덕적 평가의 기준으로까지 적용되곤 하죠. 즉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착한 학생, 못하는 학생은 나쁜 학생, 이렇게 말이에요. 뿐만 아니라 나쁜 학생이란 평가 속에는 나태하고 노력 안 하는 못난 학생이라는 비판 외에도 머리가 나쁘다 라는 의미까지 포함할 때가 많으니 이렇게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공부라는 말은 한 인간의 지적인 능력 자체를 부정적으로 평가할 때도 사용한다는 것. 이렇게 보면 공부라는 말이 좀 무섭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과연 공부라는 말이 애초에 이런 의미로 쓰이기 위해 나온 게 맞을까요? 그리고 이를 기준으로 사람의 성품까지 도덕적으로 평가해도 되는 걸까요? 혹시 우리는 공부가 가진 본래의 뜻은 모른 채 학교에서 시험 잘 치기 위해 하는 것 정도로 그 의미를 좁혀놓고는 이 좁은 의미 속으로 인간의 무한한 가능성을 다 구겨놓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자, 우리는 이 물음에 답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야 공부의 진짜 뜻을 알게 되며 그 뜻을 알아야 인간을 위한 공부, 더 구체적으로는 나의 삶을 실질적으로 살찌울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니 이제부터 우리는 공부라는 말이 언제 어디에서 어떤 의미로 처음 나왔나 하는 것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 본시 이 말은 중국 당나라 때 활약했던 선불교 승려들의 어록에서 처음 나타납니다. 자, 갑자기 불교가 여기서 왜 나와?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역사적 연원이 그렇다는 겁니다. 저 역시 어릴 때 오조 홍인의 최상승론을 읽다가 여기서 공부라는 어휘가 나오기에 아니 이 말이 여기서 왜 나와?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여기서 쓰는 공부라는 말은 무엇을 도와 원하는 바를 이룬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장인과 지아비라는 이 뜻이 저 해석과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본시 여기서 쓰는 공자는 이 공자의 축약된 형태이며 부자도 여기서는 돌부자를 축약하여 쓰는 거예요. 그래서 당나라의 고승들이 남긴 어록들을 보면 공부라는 말이 도와서 이룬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음을 그 문맥 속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 애초에 선불교의 고승들은 무엇을 도와 무엇을 이루고자 공부라는 말을 쓴 걸까요? 이와 관련하여 지금 제가 소개할 내용은 바로 대주용공이라고 하는 이 유명한 화두입니다. 어느 날 한 승려가 대주혜라고 하는 당대 이름난 큰 스님에게 질문을 했어요. 스님도 진리를 얻기 위해 특별히 공을 들이는 게 있습니까? 그러자 물론 공을 들이지 라고 대주혜의 선사가 답을 하죠. 그래서 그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이 스님이 궁금해하며 물었는데, 이때 대주혜의 선사는 선불교의 핵심 사상이 담긴 날카로운 답변을 쏟아냅니다. 배고프면 밥을 먹고 졸리면 잠을 잔다네. 네, 여기서 실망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선불교라는 게 별 내용이 없는 거구나 하면서 말이죠. 마찬가지로 질문을 던졌던 그 스님도 크게 실망을 하면서, 아니 스님, 이것은 누구나 다 하는 게 아닙니까? 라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대주혜의 선사는 아닐세, 나는 그들과 다르네 라고 단호하게 받아쳤죠. 왜냐? 남들은 배 안 고픈데도 밥을 무의식적으로 뭔가 허전하다면서 먹을 때도 많으며, 또 먹는다고 하면서도 온갖 생각을 다하느라 식사 중인 나를 알아차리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것, 또 잠을 자야겠다 싶어서 누워놓고도 곧바로 이 생각 저 생각에 빠져드느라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해 피곤할 때가 많지만, 나는 밥 먹어야 할 때 딱 밥만 먹고 잘 때는 딱 잠만 잔다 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진리라고 하는 숭고한 목표를 추구하는데 한낱 밥이나 잠 따위의 봄속한 얘기가 왜 나오나 하는 분들은 인간이 그 삶을 유지하기 위해 해야 하는 가장 근본적인 것, 즉 일상의 행위를 진리보다 못한 것으로 구분짓고 계신 것이죠. 하지만 대주혜의 선사가 깨달아 알게 된 바에 따르면 인간이라는 존재의 본질인 생명, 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소중히 실천해야 하는 식사, 수면 등을 철저히 잘 챙기는 것에 진리가 있다는 것이며, 평범한 일상과 무관한 그런 신비한 진리를 추구하느라 식사할 때도 놓쳐버리고 먹을 때도 뭘 먹고 있는지, 누가 차려주신 것인지, 그분의 정성을 얼마나 귀한 것인지 이런 거 다 놓치고 사는 사람이야말로 진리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져 있다는 겁니다. 즉 살면서 내가 하는 행위에 나의 마음이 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저도 한때는 밥을 빨리 먹는 습관이 있어서 소화불량으로 고생을 한 적이 이제 많았는데, 밥 먹을 때 딱 밥만 먹는 수준이 되어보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즉 밥 먹는 행위를 하고 있는 나, 그 나를 지켜보는데 마음을 모을 수 있는 것. 처음부터 잘 되지는 않지만 노력을 하다 보면 이제 실력이 점차 늘어갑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밥을 천천히 먹어야겠다 하면 그런 나의 뜻에 맞게 밥도 천천히 먹게 되고, 오래 씹어야겠다 하면서 다른 잡념에 안 빠진 채 그 마음을 여기에 모으면 음식을 꼭꼭 오래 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후로는 소화 때문에 병원에 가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답니다. 내가 어떤 행위를 함에 있어서 그 행위에 나의 마음을 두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것. 그리하여 평상심 시도, 평소 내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의 나의 마음을 두는 것이 곧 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주혜선사의 스승 마조도일은 자신을 포함 그의 문하에 있던 모든 승려들과 함께 각자가 해야 할 청소, 빨래, 식사, 설거지 등등을 그들 스스로가 직접 실천하면서 살았습니다. 왜냐? 이렇게 살아야 자기 인생을 자기가 스스로 사는 것이 되며, 그렇게 스스로 살 때 비로소 자기의 그 일상이라는 것도 얼마나 많은 노력과 정성을 들여야 유지가 되는지를 알아차리게 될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밥도 누가 대신 차려주고 청소도 누가 대신 해주면서 제가 이런 하찮은 일들은 다 해드릴 테니 당신은 그 어렵다는 참선만 열심히 하시고 불경 공부만 열심히 해서 부처님 되세요 하면, 이렇게 수행한 사람은 남이 대신 살아준 인생을 밟고 서서 부처가 되겠다고 하는 것이니, 이런 사람에게 청소의 귀중함, 식사 준비의 고마움, 빨래의 고단함이 얼마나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리고 이런 사람이 깨달았다 한들 자기 일상이 어떻게 유지되는지 이해는 할까요? 또 자기의 일상을 떠받쳐주는 이들의 그 심정을 위해 나의 눈물이 진실하게 흐르는 그런 자비의 보살이 될 수 있는 걸까요? 갑질이나 안 하면 다행인 거죠. 출세를 위해 공부 열심히 하라고 다른 이가 일상의 여러 요소들을 대신 다 해주고 자기는 오로지 출세 공부만 해서 좋은 성적을 받았더니 부와 명예가 함께 따라오더라는 겁니다. 도덕적 평가까지 좋아져서 훌륭하다, 위대하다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 정신 못 차리고 자기는 존경받아 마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쉬워지고, 내가 하는 공부야말로 청소나 밥하는 것보다 어렵고 귀하다는 착각에 빠진다는 것. 그러니 이런 수준으로 부처가 되고자 한다? 이건 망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가 어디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내 자식 배고플까봐 오늘도 정성 들여 음식 차리는 부모님의 그 손길, 바로 거기에 부처가 있다 하는 것이고, 내가 내 인생을 직접 살기 위해 정직하게 노력하는 그 일상 속에 부처가 있다는 것인데, 이런 것은 못 보고 누가 차려준 밥인지도 궁금해하지 않은 채 그 밥 먹고서는 기력 차려서 나는 수준 높은 진리를 찾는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틀만 굶어보세요. 불경이 어디 있고 성경이 눈에 들어옵니까? 안 죽으려고 라면부터 끓일 겁니다. 그러니 제발 망상을 좀 걷어내고 밥을 스스로 차려 먹든 누가 고맙게도 차려주든 그것의 의미를 직시하라. 똑바로 정신 차리고 직시하라 라는 것이며, 그래서 임제선사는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여라 라고 했던 겁니다. 왜냐? 구름 타고 장풍 쏘고 비도 내려주고 지진도 멈춰주고 하는 우리 부처님. 나는 이런 부처님 공부하는 사람이야. 내가 어디 밥이나 차리는 사람들하고 수준이 같아? 참선 수행한 경력이 몇 년인데 라고 생각하는 그 스님들을 상대로 임제선사가 그런 망상에 빠진 당신이야말로 한낱 허상에 갇혀버린 불쌍한 중생이니 그 허상으로서의 부처부터 제발 좀 죽여버려라 라고 말을 해주고 있다는 것. 이처럼 선불교는 자기 인생의 모든 것에 자기 마음을 두는 경지를 추구했다는 것인데, 커터칼 잘못 써서 손끝이 다쳤을 때, 생선 먹다 가시가 목에 걸렸을 때, 일체 잔념이 순식간에 사라지죠. 마음이 딱 그 아픈 곳으로만 모이기 때문입니다. 그처럼 책 읽을 때 마음을 일시에 그 책으로 모을 수 있겠느냐 하는 얘기입니다. 청소할 때 그 청소 행위에 마음을 모을 수 있겠는가 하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 시절의 고승들은 자기가 마당을 쓸면서도 이를 귀한 공부라 여겼고 그것이 경전 공부, 교리를 철학적으로 이해하는 공부와 같은 공부라고 여겼다는 것. 그래서 청소 잘하는 사람이 경전 공부도 잘한다고 본 겁니다. 왜냐? 청소할 때 마음이 다른 데 가 있어 보세요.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구석구석에 먼지가 여전히 있죠. 집중을 못했으니, 마음이 딴 데 갔으니 세밀하게 살피지 못했던 겁니다. 하지만 청소할 때 딱 청소하는 행위에만 자기 마음을 모아보면 청소가 기가 막히게 잘 되겠죠. 이런 경지에 오르면 책을 읽을 때도 책만 읽게 된다는 것. 그래서 앞서 소개했던 마조 도일, 대주해, 임제의현 이런 승려들이 가사노동도 잘했지만 불경에 대한 학습 실력도 무시무시했다는 거예요. 당대 최고의 지식인들과 논쟁을 해도 밀리지가 않더라는 겁니다. 워낙 지식이 방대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세간의 이름을 크게 떨쳤다는 것인데 정작 찾아가서 그렇게 된 방법 좀 알려달라고 하니까 배고플 때 밥 먹고 졸릴 때 잔다는 겁니다. 즉 선불교에서 말하는 공부의 본뜻은 자기가 살고 있는 그 현실에 마음을 두지 아니한 채 허상만 찾는 그런 망상에서 벗어나 자기가 직접 자기의 일상의 의미를 알면서 살아가는 경지, 이것을 이루는데 그 목적을 둔 것이다 라는 얘기이며 바로 이것이 공부가 처음 등장하여 쓰이게 된 의미입니다. 출세를 위한 공부, 이 자체가 나쁜 것은 결코 아니죠. 누구나 출세를 꿈꿀 수 있고 그래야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은 그 자체로 중요한 것입니다. 다만 공부의 본뜻을 놓친 채 출세를 위한 수단으로만 이것을 이해할 때가 많다 보니까 이에 대한 부작용이 심각해져서 지금의 이런 강의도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부작용이 재능에 대해 섣불리 오해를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 아이가 가져온 학교 시험 성적표가 형편이 없었을 때 부모는 그 아이의 마음이 시험 공부에 가 있는가 없는가 이것부터 이제 챙겨야 하는데, 점검을 해봐야 하는데, 그러기보다는 내 아이가 공부에 재능이 있는가 없는가, 지금 보내는 학원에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부터 점검을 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제 아무리 좋은 학습지를 사고 값비싼 학원에 보내고 해도 그 아이의 마음이 다른 데 가 있으면 그것으로 끝이죠. 무슨 효과를 보겠습니까? 물론 때로는 이제 유명 학원에 보냈더니 성적이 올랐더라 하는 사례도 있기는 있습니다. 근데 이 또한 사실은 같은 원리예요. 그곳 강사분들은 놀라운 스킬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사람을 집중시키는 스킬, 즉 학생들 마음을 강의하는 곳에 모이게 하는 그런 스킬을 가졌다는 건데, 뛰어난 발음을 가졌거나 좋은 목소리를 가졌거나 또는 실시간 빵빵 터트리는 개그, 이런 스킬로 마음이 여기에 있게 막 모아들게 하고 학습 내용을 쉽게 잘 정리를 해가지고 알려주니까 그 효과를 본다는 것인데, 이런 학원을 다닌 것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자기 마음을 자기가 노력해서 모으는 건 지금 아니죠. 그러니 의지하게 되고 이렇게 의지한 상태로 당장 시험 성적만 높여놓으면 이게 또 자기 실력이라고 착각을 할 때도 많다는 것. 대체로 우리나라에서 세계적인 학자가 많이 못 나오는 데는 이런 교육 풍토가 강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제는 모르는 분이 거의 없죠. 당장 시험 성적 높이는 스킬은 많이 가졌어도 시험을 이제 잘 치기는 해도 자기가 직접 자기 마음을 다하여 연구하는 능력은 또 약하다고 한다면, 즉 누가 대신 자기 마음을 모아주지 않아서 여전히 마음 모으는 실력이 부족하다고 한다면 그런 상태로는 새로운 영역의 연구 성과를 내기란 어렵다는 것. 이처럼 자기 마음을 자신이 모으고 이를 습관화하는 능력이 정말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성적표를 기준으로 이게 누굴 닮아서 이렇게 머리가 나빠 하면서 그 재능을 비난하는 분들도 있다는 것. 심지어는 우리 애는 틀렸어, 저렇게 머리가 나빠가지고는 이제 안 되는 거야 하면서 한 개의 틀을 만들고 그것을 덮어 씌우기도 한다는 것. 무서운 일이죠. 그러나 도대체 지금 무엇을 놓친 겁니까? 재능이 있나 없나가 아니라, 머리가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라 마음이 여기에 와 있나 없나 이거라고요. 재능이 있는지는 내가 하고자 하는 바에 나의 마음을 온전히 다하여 오랜 시간 했는데도 성과가 잘 안 나왔을 때 그때 평가를 해보는 것이고, 애초에 마음이 산으로 가 있는 애를 학원에 앉혀놓고 문제집 앞에 앉혀놨으면서 그 애가 재능이 있나 없나 하는 게 재밌지 않습니까? 마음이 여기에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그 힘을 키워야죠. 그건 안 보고 자꾸 지금 무엇을 보고 있냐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 아이 성적 좀 높여주세요 하는 분들은 많이 봤어도 우리 아이 마음이 여기에 와 있도록 해주세요 하는 분들은 본 적이 없으니까요. 그러므로 머리 탓보다 먼저 지금의 내가 또는 우리 아이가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는가, 현실 감각을 가지고 사는가, 자기 현실에 자기의 마음을 두고 사는가, 이것부터 먼저 살피라는 겁니다. 그래야 마음 모으는 연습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연습을 잘 하려면 어릴 때부터 조금씩 자기 삶을 자기가 살게 해줘야 합니다. 아주 어린애에게 뭐 밥부터 짓게 하고 청소시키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어릴 때는 당연히 이제 이런 것들을 해줘야죠. 또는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이라면 당연히 챙겨줘야 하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점차 그 아이가 성장을 함에 따라 적절한 시기를 봐가면서 자기의 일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는 겁니다. 너를 위해 대신해주고 있는 너의 인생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너가 하는 공부가 귀하듯이 엄마가 또는 아빠가 너를 위해 밥 차리고 청소하는 것 또한 그 삶을 유지시키기 위한 위대한 공부라고 알려주는 것. 이런 메시지를 서로 공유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더 크면 조금씩 밥도 청소도 직접 해볼 기회를 조금씩은 줘야 합니다. 괴롭히란 얘기가 아니라 밥을 해본 사람이 밥 차려주는 분의 수고가 어느 정도인지도 알 수 있는 것이고, 그렇게 알아야 그 소중한 경험을 자기의 자양분으로 삼을 수도 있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그렇게 나의 일상의 여러 요소들을 직접 겪어봐서 힘든 줄 알면 이를 대신해 주는 분에게 고마운 마음이 생기고, 이렇게 내 일상이 귀한 것인 줄 알면 밥을 한 번 먹을 때도 그 음식에 눈이 가게 된다는 것. 마음이 그곳으로 모이기 시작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렇게 내 일상이 귀한 줄 알아 바로 그 현실에 나의 마음을 모을 수 있게 되면 자기의 현실 속 행위에 자신의 마음이 와 있는 수준이 되며, 이런 상태로 영어 단어를 하나 외워도 딱 그 단어 외우는데 자기 마음을 모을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휴식도 잘 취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되죠. 왜냐? 마음 관리에 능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마음을 자주 놓쳐버리는 사람은 쉬겠다고 잠시 누워서도 근심거리에 마음을 뺏겨서 제대로 쉬지 못한 채 뒤척이다가 일어날 때가 많지만, 쉴 때 딱 쉬는 것에 마음을 둘 수 있는 그런 사람은 그렇게 잘 쉬어서 근심을 해결할 힘을 얻죠. 그래서 공부 잘하는 사람이란 문제 하나를 빨리 잘 푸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고, 풀다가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잘 쉬고 그렇게 힘을 채운 후 그 문제를 다시 보고 하는 이 반복의 과정을 지속적으로 잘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이러한 반복 과정을 정말이지 잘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결국에는 그 문제에 대한 확실한 이해를 그 누구보다도 완벽하게 가질 수 있게 되며 책에 대해서도 못 읽을 책이 없게 되는 것이죠. 칸트의 순수 이성 비판, 스피노자의 에티카 이런 난해한 책들도 누가 풀이해 준 것만 의지해서 알려고 하면 한계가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읽다가 이해가 안 되는 것은 메모하고 수없이 반복해서 읽고 생각하고 정리하고 요약하다 보면 어느덧 순수 이성 비판이 이해되는 정도가 아니라요, 전체적인 내용이 다 내 머리에 들어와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나의 이 마음부터 챙기라는 것이고, 이렇게 노력해서 현실 감각을 갖추게 되면 그 사람은 출세를 해도 그 기쁨을 현실에 뿌리내릴 수 있게 되는 것인데, 이런 현실 감각 없이 남이 살아주는 상태로 출세만 하게 되면 그렇게 성공한 사람은 자기 인생의 전체 내용도 모른 채 하나의 가상 캐릭터 같은 존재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많이 배운 사람인데 남 쉽게 무시하고 높은 지위에 올라 갑질이나 하고 이런 비현실적인 분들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가끔은 보게 되죠. 남이 대신 살아준 영역이 너무나 많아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서산대사도 공부라는 것이 본시 그것만 놓고 너무 애쓰면 집착에 빠지기 쉽다라고 지적을 한 바 있죠. 즉 자기가 한 그 공부에만 집착하면 세상을 얕잡아보는 그런 습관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너는 공부만 해. 성적만 잘 받아와. 밥, 청소 이런 건 엄마가 하는 거야 가 아니라 밥도 청소도 마음을 다해 잘해야 하는 귀한 공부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우리 아이가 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 이래야 그 아이가 자기 일상을 스스로 잘 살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면 이런 아이는 학교뿐만이 아니라 어디 가서 아르바이트를 하나 하더라도 일 잘한다는 소리를 듣게 되고, 왜냐하면 그 일에 자기 마음을 두고 하니까요. 다른 데 마음을 팔리지 않으니까. 또 다른 어떤 것을 해도 그것에 자기 마음을 모으기 때문에 그 경험들을 전부 자기 성장을 위한 자양분으로 삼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마음이 딴 데 팔린 사람들은 무슨 경험을 해도 다 그게 날아가는 거예요. 증발되어 버리는 거예요. 자기한테 남지를 않죠. 왜냐면 마음이 애초에 딴 데 간 상태로 몸만 움직였으니까. 즉 이렇게 자기 일상의 의미를 스스로 깨쳐 알고 직시할 줄 아는 사람이 공부도 잘하고 어떤 일을 해도 하나를 잘 해낼 수 있다. 즉 성공할 확률이 높은 인생을 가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공부, 이것은 공부의 본뜻을 협소하게 만들어버린 너무나 좁은 개념으로서의 공부이므로 이것으로부터 벗어나 우리 귀한 자녀들, 그 누구보다 소중한 당신, 당신의 삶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그 간절함, 이 모든 것을 생각해서라도 이제 우리의 가능성이 더 넓게 펼쳐질 수 있도록 공부의 본뜻에 눈을 떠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는 쿠키 영상입니다. 여기서는 제가 우리는 왜 중국, 일본과 다르게 스터디를 공부라고 번역했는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본시 스터디라는 말은 19세기 말 동아시아의 삼국이 서구로부터 근대식 교육을 수용할 때 함께 들어온 것인데, 이때 일본은 벤쿄, 중국은 니엔수라고 옮겼어요. 그리고 스터디라는 이 어휘는 라틴어 studere에서 온 것인데 마음을 다해 노력한다, 연구한다, 뭐 이런 정도의 의미를 가졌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노력이라는 성격의 방점을 찍고 힘써 무엇을 억지로 한다 라는 뜻의 벤쿄라고 번역을 한 것이고, 중국에서는 연구라는 성격의 주안점을 두고 책을 읽는다는 뜻의 니엔수라고 번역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유독 공부라고 옮겼나 하고 궁금해할 수 있는데, 이는 성리학의 영향 때문이에요. 앞서 우리는 공부가 선불교에서 사용된 어휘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어휘를 나중에 신유교, 즉 성리학의 학자들이 차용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야 이들은 배운다 는 의미의 학과 이 말을 유사하게 사용하기 시작을 했고 마음 수양의 의미로도 쓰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러한 성리학을 국가 이념으로 수용한 조선왕조 또한 공부라는 말을 쓰기 시작했으니 이런 전통 속에서 스터디를 공부로 번역을 하게 되었다는 것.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일본에도 공부라는 어휘가 있고요. 중국에도 있는데 중국에서는 그 용법에 따라 틈을 낸다 할 때, 그럴 때 시간적인 의미로 이 말을 쓰기도 하고, 또 공로를 들였다라는 의미 또는 쿵푸라 하여 신체 단련과 관련된 의미로도 쓰이고 있기도 합니다. 일본에서는 궁리를 하여 생각을 짜낸다라는 의미로 이 공부라는 어휘를 쓰고 있기도 하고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지금 우리가 쓰는 공부라는 의미하고는 다소 달라졌다, 다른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우리는 공부가 역사 속에서 언제 등장했는지, 그리고 그 등장 당시의 본뜻은 무엇이었는지를 살펴보았는데요. 예전에 비해서는 그 스펙트럼이 다소 넓어지기는 했으나 여전히 공부라는 말이 우리 사회에서 유독 좁은 개념으로 쓰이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니 이번 강의를 접한 여러분도 자기 자신에게 공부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깊게 고민해 보시기를 바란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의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